네, 쓰임새 있는 입시 잡학사전 시즌 일. 네, 오늘 주제는 중하위권을 위한 수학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한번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제 함께 진행해 주실 선생님 두 분을 모셨는데요. 먼저 이제 저희 학원에서는 이미 핫한 선생님이시죠. 찍먹으로만 공부하던 학생들을 이제 부먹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우순택 수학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순택입니다.
다음으로는 이미 이제 다른 지점에서 핫한 선생님을 저희가 이제 저희 지점으로 모셔서 오시게 됐습니다. 실전 분석의 대가 이정운 수학 선생님을 예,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이제 얼마 전 이제 봤었던 이제 수능 수학에 대한 리뷰와 이제 중하위권 이 주의 학생들의 눈높이에서 내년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능은 또 어떻게 될지 그런 부분을 같이 조금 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네, 첫 번째로는 이제 올해 수능이었죠. 그래서 어, 중하위권 애들한테 이번 수능 시험 수학이 어땠을지.
그러니까 많이 어려웠어요, 실제로는. 어, 가장 큰 원인은 기존 유형들이랑 다른 어떤 이제 기본 문항들이 좀 많이 나왔던 느낌이 들고, 그 부분은 기출문제를 우리들이 맨날 이제 반복해서 훈련하고 기본적인 어떤 유형 공부도 많이 하고 이렇게 많이 많은 학습들을 시켰는데, 익숙한 문제들을 가지고 풀어왔던 어떤 그 습관들이라고 하는 게 있을 텐데, 아, 이 문제는 어떻게 푸는 거야? 이 문제 어떻게 푸는 거야? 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어, 안 보이는 문제들이 꽤 나왔어요. 그러니까 아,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될지에 대한 그때까지 걸린 시간이 특히 중하위권에서 좀 많지 않았을까. 그래서 아마 시간의 부족이 굉장히 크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뭐 이제 이번 이제 수능을 봤을 때 우리가 말하던 중위권 학생들 또는 중하위권 학생들이 봤을 땐 생소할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어, 그 문제뿐만 아니라 과거에 이제 작년에 나왔던 이제 기출, 구월 평가원 모의고사에서도 겉보기에는 분명히 새로운 유형인데 한꺼풀을 딱 벗기면 우리가 과거에 했던 문제들인 거죠. 과거에 했던 문제들을 학생들이 이제 그 틀에서, 틀 안에서만 딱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게 조금만 바뀌면 이제 무너지는 성향을 띠고 있어서 학생들이 좀 이제 해석하는 능력을 좀 길러야 된다. 더 낮은 친구들은 당연히 이제 해석이기 이전에 또 연산력 같은 것도 이제 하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좀 한 문제 한 문제가 시간이 좀 걸리다 보니까 시간 부족 현상도 일어날 것이고 또 해석력이 더 약하니까 학생들이 거기를 쫓아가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체감적인 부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이제 느끼는 강도가 일반 이 선생님들이 봤을 때하고 학생들이 느끼는 체감 강도는 좀 크, 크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제 많이 좀 무너지지 않았나 하는 성향도 좀 있고 아쉬움이 좀 남는 시험이기도 하죠, 이제 실제로도.
올해 수능을 보게 되면은 또 이제 새롭게 지금 문이과 구별이 없는 첫 수능이다 보니까 이건 문과 문제다, 이과 문제다에 대한 경계가 많이 사라졌어요, 솔직히. 맹목적인 단순 반복은 아닌 것 같고요, 이제는. 내용은 정해져 있는데 계속 문제의 모양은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되게 되게. 그래서 이제, 이제 기존 기출 문제만 단순하게 풀어서 반복해서 익숙하게 한다고 해서 될 부분이 아니라 그 문제 안에 녹아져 있는 원리들을 파악해야 되는 부분인데, 이런 거는 뭐 매년 많이 들었을 텐데, 이 문제를 풀고 난 다음에 아, 맞았다, 그럼 나는 이 문제를 이해했어 해서 멈추지 마시고 한 번 더 그럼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었는지에 대한 거를 한 번 더 고민해보는 어떤 그런 공부가 좀 지향이 돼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이 문제는 무엇이 핵심이고 무엇이 어, 물어보는 포인트였다라고 하는 거를 문제 하나하나마다 그런 메모를 하시면서 정리를 하시면서 가야 되기 때문에 많은 문제보다는 적은 문제를 정확하고 확실하게 이제 그 문제 안에 녹아져 있는 내용을 정리하는 공부를 하셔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러니까 이런 거라고 봐요. 저는 이제 첫 번째 얘기할 거는 뭐냐면, 예를 들면 이제 수투라고 아까 이제 얘기했을 때 이제 학생들 중에 몇 명이 수투의 목차가 어떻게 되는지를 아시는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과거에 우리가 통합하기 전에 수투의 이 단원별 제목을 보면 이게 교육청 지정 제목이겠죠. 이제 예를 들면 다항함수의 미분법이라고 했다면 지금 이제 우리 교육청에서 정한 제목은 미분으로 바뀌었어요. 그 얘기는 과거에는 다항함수가 중요했기 때문에 뭐 이제 나형 친구들이 주로 봤던 거지만 다항함수가 중요했기 때문에 다항함수에 대한 어떤 그래프 개형이나 이런 걸부터 출발을 하지만 이제는 미분이기 때문에 미분이란 테두리에서 어떤 그래프가 나와야 된다고 저는 보거든요. 평가원이나 이런 걸 이제 하는 걸 보면 과거에는 주로 다항함수를 다뤘다면 최근의 문제들은 다항함수란 말 대신에 연속이나 뭐 미분 가능 함수 이런 형태로 이제 뭉툴그리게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애들이 해석력이 부족한 거죠. 그게 첫 번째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우리가 이제 예를 들면 이번에 십일 번 문제인가요? 탄젠트 그래프가 나왔죠. 그래서 정사각형 나왔고, 이제 처음에 이제 중, 중하위권, 이제 하위권 친구들이 탄젠트 하면 딱 주기하고 뭐 점근선 요걸 딱 알고 있다면 조금 더 들어가면 이제 탄젠트가 이제 가지고 있는 큰 무기가 어떤 게 있냐, 어, 점대칭이 있지 않냐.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나와 있는 문제 중에서 뭐 문구가 정삼각형이다 그러면 정삼각형이 우리한테 요구하는 게 무엇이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좀 가지고 가면서 해석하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밑줄 쳐서 아, 내가 정삼각형이다 그러면 첫 번째 뭐 삼각비라든가 또 기본적인 어떤 정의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무게중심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좀 이용하면 그게 조립을 이제 해야 되는 단계가 넘어, 넘어가는 거거든요. 문제를 이제 해석을 했으면 조립하는 그 단계가 이제 상위권보다 그게 약하다 보니까 연결고리가 이제 탄탄하게 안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문제가 딱 나왔을 때 착착착 진행되는 상위권과 다르게 가다가 끊겨지고 끊겨지니까 학생들이 이제 보통 이제 설명을 드리면 안 이해를 하는데 막상 본인이 이제 해석해 나가려면 잘 안 되는 성향을 띠고 있어서 그런 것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작용하다 보니까 이제 시간도 부족해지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하게 이제 문제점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어, 우리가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보완을 하면서 기본적인 연산도 당연히 중요하죠. 아니, 뭐 처음 하는 친구들도 있는 거 보면 뭐 그런 친구들은 이제 기본적인 연산도 중요하지만 기출문제를 통해서 어떤 걸 또 반복하든 뭐라든 간에 아까처럼 예, 정확히 해석하고 밑줄 긋는 연습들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구체적으로 제가 이제, 이제 미적이랑 기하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은, 미적분은 어렵죠. 기하도 물론 어렵지만 미적분 하신 분들한테는 문제에서 요구하는 부분이, 첫 번째 이 문제가 뭘 요구해야 되는지, 뭘 요구하는지, 두 번째는 요구한 걸 이해했으면은 이걸 어떻게 출발을 해야 될지에 대한 제일 중요한 게 그래프예요. 그래프. 어, 아주 쉬운 그래프든 어려운 그래프든 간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는지를 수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돼요. 이 훈련을 하기 위해서는 결국 함수와 방정식 훈련을 많이 해야겠죠. 이 차 함수와 이 차 방정식에 대한 기본적인 어떤 공부를 해두시면은 비슷비슷하게 다 이어져 내려올 거니까 그림과 수식에 대한 어떤 관계를 자꾸 그려보시고 자꾸 써보셔야 돼요. 그 부분을 좀 당부드려서 미적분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차 함수와 이 차 방정식에 대한 공부를 해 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하 하시는 분들은 어, 이 차 곡선도 있고 벡터도 있고 공간도형도 막 있죠. 어, 그러면 이제 벡터를 많이 힘들어하죠. 그리고 이제 공간도형에서는 입체도형 많이 힘들어하죠. 두 가지 텐데, 첫 번째 벡터에 대한 부분은 기호의 낯설음이 너무 커요. 우선적으로는 편해졌으면 좋겠거든요. 어, 그래서 어, 벡터라고 하는 부분을 친숙해지시려면은 수학 하에 나와 있는 점과 좌표 공부를 좀 하셔야 돼요. 공부를 많이 해보시게 되면은 의외로 연결되는 게 많이 있을 거고, 그리고 하나 더 입체 도형이 있잖아요. 이제, 이제 공간 도형. 입체 도형이 왜 힘들어요? 우리가 볼 때. 시험지는 평면이 시험지인데 이거를 겨냥도, 즉 입체적인 생각을 가지라는 게 힘든 거잖아요. 그러면은 입체 도형을 평면적인 사고방식을 가져야 돼요. 그게 뭐냐면은 그림자나 겨냥도나 아니면은 제일 중요한 거는 입체 도형을 잘랐을 때 보이는 단면이에요. 중심으로 자르느냐 아니면 비슷하게 자르느냐 정도밖에 없어요. 그 대부분 다 단면은 이등변 삼각형 아니면은 정삼각형이에요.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에 대한 거랑 정삼각형에 대한 성질, 이 두 가지. 그러면은 나중 공부할 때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어, 확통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아이들이 왜 어려워할까를 고민해 보니까 아이들은 기호를 무조건 써야 되는 강박관념, 첫 번째. 두 번째는 꾸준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 확통이 뭐, 뭐 별거 없으니까 뭐 이렇게 기호 쓰면 되겠자고 하는데 꾸준하게 자기만의 어떤 방식을 만들어 가야 돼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의 방식이 뭐 틀린 것도 아니고 해설 틀린 것도 아니지만 본인이 해왔던 습관을 아까 말한 체계화시키는 거, 그리고 이제 어, 특히 이제 경우의 수, 확률 이렇게 통계가 있으면 처음 시작할 때 경우의 수를 이제 우리가 수업에서 나가면 당연히 제일 중요한 건 복습. 통계를 미리 조금씩은 조금씩은 봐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의외로 통계 쪽이 기호가 많아요. 통계에서 막 시그마 나오죠? 그러면 이제 아, 우리 학생들 수열을 뭐가 어렵니 물어보면 어, 시그마 합의 기호가 어려워요. 그 합의 기호를 이렇게 우리가 기호를 쓴 거를 이렇게 풀어헤쳐 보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본인이 어떤 그런 연습을 꾸준하게 해놓으면 시간 투자 대비 훨씬 더 좋은 효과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근데 꾸준함이 적기 때문에 아, 요때만, 요때만 어, 딱 그 시간 정해서만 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이제 또 까먹고 자기 색깔이 이제 확고하게 굳혀지지가 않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이 조금 이제 아쉬운 점이고, 다양한 풀이들을 보는 것도 좋죠. 그러지, 아, 본인한테 맞는 풀이가 있, 있거든요. 왜냐면 제가 고등학교 때 아까도 말했지만 확통을 제가 별로 안 좋아했지만 고등학교 때 저희 담임 선생님께서 어떤 얘기 해줬냐면 이백 개를 다 쓰고 그 다음에 또 한 장을 꺼내더니 한 사십 개를 쓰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또 한 장을 꺼내더니 한 줄로 문제를 딱 푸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이제 딱 깨친 게 뭐였냐면, 아, 내가 지금 능력치가 현재 한 줄로 가는 게 서투르다. 그럼 당연히 이건 따라가면서 이제 공부를 해야겠죠. 선생님들이 가르쳐 주시니까. 하고, 그 다음에 어, 직접 케이스 분류. 아, 결과적으로는 뭐냐면 어떤 문제가 나왔을 때 케이스 분류하는 연습. 그러면 이제 경우의 수나 확률은 많이 도움이 될 거고, 통계는 또 이제 우리가 그 고등학교 때 배우는 통계는 크게 들어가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기본적인 기호를 쓰는 부-, 부분들, 그런 것들을 잘 해주면 어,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이제
오늘 수학에 대한 얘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으로 이제 내년에 수능을 봐야 될 친구들은 영상 잘 참고하셔서 예, 수학 공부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학원에 들어오면 모든 걸 다 해결해 준다는 생각을 버리세요. 저희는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학생들이 어느 선까지 내가 아는 데가 여기까지입니다. 이걸 알려줘야지, 아, 선생님들이 보고 판단, 아, 이 아이는 요 정도 상태구나. 그럼 뭐 하나를 더 덧붙여서 얘기해 줄 수가 있거든요. 본인이 어디까지 아는지를 적어오는 게, 그게 진짜 질문을 잘하는 케이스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거 하나는 꼭 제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입니다.